비오는 날 생각나는 전 요리? 요거 하나면 간단하게 부쳐서 막걸리 한잔하기 딱 좋은 맛있는 배추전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배추, 튀김가루, 부침가루, 계란 준비해 주세요. 배추는 먹을 만큼 떼어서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줄게요. 알배기 배추처럼 작은 사이즈는 그냥 사용하셔도 좋지만 사이즈가 크다면 부쳐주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칼에 면 또는 두드리기 편한 도구로 배추의 하얀 부분을 두드려서 펴줄게요. 이렇게 해줘야 반죽을 묻혀 부쳐줄 때 편리합니다. 이제 반죽 만들어줄게요. 튀김가루 두 큰술, 부침가루 세 큰술, 계란 하나 넣어주세요. 물 적당량 넣어가며 잘 섞어주세요. 반죽에 소금으로 간을 살짝 해줍니다. 반죽의 점도는 이 정도로 반죽을 들었을 때 부드럽게 흐를 정도면 됩니다. 팬에 오일 넉넉히 둘러주고 배추에 반죽 골고루 묻혀 붙여줍니다. 불의 강도는 중불로 너무 강하지 않게 맞춰주세요. 반죽이 잘 묻혀지지 않은 곳에 살살 발라줍니다. 아랫면이 익었는지 확인하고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부쳐주면 맛있는 배추전 완성이에요. 만들기는 쉽고 맛은 굉장한 배추전, 달달한 맛이 간식으로도 좋아요. 맛있는 배추전 만들기 정말 쉽죠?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